그레데 섬 미항을 출항한 알렉산드리아 배는 유라굴로 죽음의 광풍을 만나서 선장과 선원의 그 힘으로는 도저히 배를 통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원들은 그, 그 배는 그 바람의 흐름에 따라 그냥 움직여 갈 수밖에 없었고, 배가 전복되지 않도록 화물들과 배의 주요 그 기구들마저도 모두 다 바다에 내버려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됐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라굴로 광풍의 기세는 조금 더 꺾이지 않았지요. 해도 별도 어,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타고 있는 이 배가 어느 방향으로 지금 어느 지점으로 가고 있는지 전혀 위치 파악이 되지 않는 그런 참 너무나도 암담하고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여러 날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어, 못했지만 상황이 호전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자 마침내 사람들은 구원의 여망마저 상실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모두가 절망의 늪에 빠져 있는 한 가운데서 바울이 일어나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이 배만 잃게 될 잃을 뿐 여러분 중에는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밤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나타나셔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의 목숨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에 밀려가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믿는 바울은 두려움 가운데 일어나서 확신에 찬 소망을 선포하였고, 죽음의 구렁텅이에 빠져들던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절망 가운데서 건져내게 되었습니다. 유라굴로 폭풍 후 열나흘째 되는 날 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중에 자정에 선원들은 바람과 파도 소리를 듣고서 오랜 선원 생활을 통해서 익힌 그 육감을 통해서 아, 육지가 가까워 왔구나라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벌떡 일어나서 두 번씩이나 수심을 재어 보았는데 수심이 급격하게 얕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육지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였죠. 그와 동시에 선원들은 배가 육지와 가까워지다가 암초에 걸릴지도 모른다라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아시다시피 암초에 걸리면 배가 이제 파손이 되고 가라앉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배가 더 이상 휩쓸려 가지 않도록 배꼬리에서 네 개의 닻을 내려서 배를 정박을 시킵니다. 바다 한가운데. 그리고 선원들과 승객들은 날이 새기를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날이 밝는 대로 어딘가 가까이 있을 것이 분명한 육지를 찾아 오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원의 여망마저 상실한 사람들에게 확신에 찬 이 바울의 이 소망의 선포에 힘입어서 캄캄한 한밤중에 육지가 가까워지고 있음을 육감적으로 감지하고 수심을 확인한 뒤 닻을 내려서 배를 정박시키고 속히 날이 밝아오기를 고대하는 것은 배 안의 분위기가 절망에서 이제는 기대와 소망으로 놀랍게 급반전, 하루 사이에 급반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이 좋고 희망찬 분위기 속에서 찬물을 끼얹는 한 사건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속히 날이 새기를 어, 고대하던 사공, 즉 선원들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뱃머리 쪽으로 어, 다가갔습니다. 그들은 이미 배꼬리로 네 개의 닻을 내려서 배를 어, 정박해 두었음에도 뱃머리에서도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어, 이제 구명보트인 이 거룻배를 슬그머니 바다에 내리는 것입니다. 거룻배를 이용해서 자기들끼리만 어, 도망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야, 이제 우리가 다 죽었구나 하면서 구원의 여망마저 상실한 절망의 사람들이지 않았습니까? 방금 전에는 급격하게 얕아지는 수심을 통해서 육지가 가까워졌음을 확인하면서 확신하고 희망에 찬 새 아침이 속히 밝기를 고대하고 함께 기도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배를 육지까지 조정해 나가야 되고 또 배의 승객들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책임져야 될 이 승무원들, 이 선원들이 배에 탄 다른 승객들을 버리고 승객들 몰래 자기들끼리만 거룻배를 타고 도망치려고 탈출하려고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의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 현실적으로 분명해지자 그들의 생각이 달라졌던 것이죠. 그들의 머릿속에서 빠른 계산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급격하게 얕아지는 수심을 확인함으로써 육지가 가까워지고 있음을 입증, 입증되었지만 그 캄캄한 한밤중에 육지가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는지 도무지 가늠되지 않았고 또 자신들이 정박해 있는 주위 여건이 어떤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직 유라굴로 광풍의 여세가 잦아들지 않은 만큼 날이 밝았을 때에 발생할 수 있는 숱한 돌발 변수가 염려가 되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그 배에 승선한 사람들은 총 이백칠십육 명, 삼백 명이나 가까이 될 정도로 큰 배였습니다. 만약 그 배가 육지를 향해 움직이다가 암초에라도 걸릴 경우는 그 많은 사람들이 모두 무사히 무태에 이를 수 있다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상황 속에서 자기들이 백 퍼센트 확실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날이 밝기 전에 선원들 자기들끼리만이라도 거룻배를 타고 도망치는, 탈출하는 것뿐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분명히 한 사람도 잃지 않고 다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금방 전에 그렇게 소망의 복음을 전했지만 선원들은 그 말을 의심하고 또 믿지 못했던 것이죠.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아마 말했을 것입니다. 야, 여기 거룻배가 있어. 이 보트를 내려서 올라타기만 하면 우리 선원들이 분명히 살게 될 거야. 배 안에 있는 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알아서 하겠지. 우리가 알 바 아니야. 아, 그렇게 아마 말했을 것입니다. 아직 사망은, 사방은 캄캄했습니다. 그들은 뱃머리로 다가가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거룻배를 바다에 내렸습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 그들의 심중을 꿰뚫어 보면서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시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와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있지 않으면 당신들마저 구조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거룻배에 연결되어 있는 밧줄을 끊어버려서 거룻배를 아예 바다에 떼어내버렸습니다. 선원들의 이기적인 계획은 이와 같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유라굴로 광풍 앞에서 선원들은 처음에는 두려움과 절망에 빠졌지만 바울의 확신에 찬 소망의 메시지를 듣고는 다시 살아남겠다는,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으나 그 희망이 자신들만의 생존을 위한 계산으로 변질이 되면서 그들은 이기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영화배우 이병헌 씨가 주연한 콘크리트 유토피아라고 하는 어, 이 재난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를 보면은 인간의 그 본성이 무엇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대지진으로 폐허가 된 서울에서 황궁이라고 이름하는 한 아파트만 유일하게 <clears throat> 남은 거예요. 다 모든 건물이 다 쓰러져 무너져 버렸어요. 근데 황궁 이 아파트만 건재한 것입니다. 유일하게 남은 생존 지역이 되면서 아파트 거주민들이, 생존자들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점차적으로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의 본성이 노출이 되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결된 마음으로 서로가 연대해서 서로가 서로를 챙기면서 도와줍니다.
그런데 아파트 공동체를 그렇게 지키고 보호하려 하지만 외부에서 난민처럼 몰려드는 생존자들이 많아지자 이들을 배척하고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서 폭력적으로 바뀌고 아파트 주민들이 각자가 공동체보다는 자기 결국 자신들만 살겠다는 마음으로 서로 의심하고 신뢰를 깨뜨리고 하면서 폭력적으로 변질이 되는 인간 본연의 이기심을 잘 표현한 영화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도 비슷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게임에 참가한 참가자들은 모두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는 엄청난 경제적인 그 압박과 대출의 빚과 가난에 극단적으로 내몰린 사람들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정말 도무지 답이 없는 사람들, 경제적으로 답이 없는 사람들끼리만 다 모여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같은 처지임을 확인하고는 공감하고 협력하고 협력하는 분위기가 조성이 됩니다. 그러나 이 희망은 곧 경쟁이 되고 누군가 죽여야 내가 산다는 생존 공식이 작동이 되어서 게임이 계속될수록 더 많이 가지려는 이 욕망과 욕심, 그리고 이기심과 배신과 폭력과 조작이 난무하게 되면서 극한 상황은 사람들로 하여금 모든 인간의식과 도덕성을 내려놓고 자기 생존만을 추구하여 모든 인간성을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파괴시키고 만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이 오징어 게임에 있는 주요 핵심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의 책 로마서 강해에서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란 하나님을 떠나 자기 자신을 향해 구부러지는 것이며 인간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즉 인간은 자기 자신을 향해 삐딱하게 구부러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선원들은 처음에는 바울의 말에 위로를 얻었지만 정작 생존 가능성이 생기고 그 희망이 어쩌면 소수에게만 허락될 수도 있다는 자기 계산이 서자 자신들만 살겠다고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들은 배와 함께한 사람들을 버리고 함께한 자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자기들의 안전을 확보하려 했는데 이것이 선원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내재되어 있는 그 부패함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도 없는 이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모든 상황을 영적인 눈으로 주시하며 꿰뚫어 본 바울로 인해서 선원들의 이기적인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고 배 위의 분위기는 새로운 희망에 들뜬 듯 했지만 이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서로를 향한 배신과 불신과 실망감에 그야말로 아주 참 냉랭한 썰렁한 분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동이 틀 무렵 이때 바울이 다시 일어나서 분위기를 대반전을 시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지금 이 배의 지휘관은 더 이상 선장이나 선주 또 백부장 율리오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이 배의 리더였습니다. 배 위의 사람들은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지가 벌써 십사 일이나 되었으니 얼마나 사람들이 허기지고 주리고 또 목마르겠습니까? 바울은 갑판 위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면서 모든 사람들 보는 앞에서 빵을 취하여 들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린 후에 직접 빵을 떼어서 나누어 주고 함께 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빵을 들고 가져들고 하나님께 축사했다고 되어 있는데 이 축사라고 하는 이 헬라 단어는 유카리스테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감사라고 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이제 때가 되어서 이 이방 지역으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시는데 데가볼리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많은 이방인들 앞에서 오병이어의 기적과 유사한 칠병이어 기적을 베푸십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을 배불리 먹이신 사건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떡을 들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 주셨는데 이때 떡을 들고 축사하셨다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과 동일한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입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마지막 전날 밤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면서 또 떡을 나누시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마지막 성찬을 거행하시고 또 축복하시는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 보시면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여기에서 감사 기도하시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축사하다라는 동일한 단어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유카리스테오라에서 Eucharist라고 하는 성찬에 대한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어도 또 라틴어도 또 영어도 성찬식은 Eucharist입니다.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에서 다 나온 단어죠. 배 위에서 바울이 배 위에서 선원들과 승객들에게 떡을 떼어서 나누어 주고 하나님께 축사, 감사 기도를 올리는 이 장면은 단순히 육체적인 배고픔을 달래기 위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마지막 만찬, 그 성찬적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기 전에 이 배 위의 상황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잡히기 전에 제자들에게 자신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또 자신의 생명과 피를 상징하는 이 잔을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요 또 내 피라 하셨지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까지, 이 상황에 이르기까지 제자들의 주요 관심은 하나님 나라가 이르면 누가 일 등 제자가 될 건가, 누가 오른편에 앉고 누가 왼편에 앉을 것인가, 누가 더 높냐라는 걸로 서로 싸우고 눈치를 보고 그렇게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고서도 극단적 두려움과 공포의 상황에 내몰리게 되자 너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놔두고 줄행랑을 쳐버립니다. 누가요? 제자들이 그랬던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도망가는 비겁하고 나약한 죄인들이 바로 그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가 바로 예수님께서 나눠주시는 떡과 잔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생명보다 자기의 돈과 재산이 더 가치 있고 귀한 줄로 여기고 돈을 지키기 위해서 더 얻기 위해서 어리석은 항해를 하다가 결국에는 인생의 끝자락에 풍랑 가운데서 돈도 잃고 생명도 잃을 만한 그 위기 속에서 그 어리석은 인간들에게 배 위의 성찬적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것입니다. 인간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기적일 수밖에 없고 극단적 상황에서 결국 자기 본성을 노출시키며 자기를 향해 삐딱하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는 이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새롭게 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복음의 떡을 떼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 살겠다고 도망치다 걸린 선원들의 사건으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실망하고 불신하던 갑판 위 분위기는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리면서 떼어 나누어 주고 먹는 그 떡으로 인해서 다시 안심과 위로와 또 소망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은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능력인 것입니다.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알렉산드리아 호, 호와 그 안에 타고 있었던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은 하나의 국가와 사회 그리고 가정과 또 교회와 같은 크고 작은 그 공동체적 특징을 다 담고 있습니다. 유라굴로 광풍은 그 자체로 죽음을 상징하는 심판과 같은 위기였죠. 이런 위기와 절망 속에서 인간은 같이 위기 속에서 같이 살겠다고 하나가 되어 연대하고 서로 돕기도 하다가도 위기와 기회 속에서 서로 교차가 되면서 그 반전되면서 이제는 서로 배신하고 서로 의심하면서 본능적으로 자기 생존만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한 본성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나 인간은 자기 자신을 향해 삐딱하게 구부러진 인간의 본성이 벼랑 끝에 내몰리면 그렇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광풍과 분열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신과 소망을 선포하면서 알렉산드리아 배의 공동체의 지도자로 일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서로, 서로가 서로에게 실망하며 상황에 절망한 또 공포를 느끼는 그들 속에서 떡을 들고 유카리스테오, 즉 감사의 기도와 함께 떡을 떼고 나누어 먹는 이 성찬의 행위를 통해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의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공동체를 회복시키시고 모두를 구원하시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 소망과 위로, 용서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과 연약함을 덮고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과 사랑과 은혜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감사의 떡을 떼어서 나누어 먹는 행위를 통해서 배의 분위기는 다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감사는 그렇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기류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인생 가운데 상황과 기류를 바꾸어 내길 원한다면 감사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한 본질적 감사, 나를 향한 하나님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감사는 모든 상황을 반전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음식을 먹기를 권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신시켜 주면서 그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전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우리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으로 믿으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세상이 참 어수선하고요, 개인을 비롯해서 이 국가와 사회, 또 세계와 또 교회와 가정 공동체가 때로 풍랑의 위기 속에서 정말 해와 달도 보이지 않아서 좌표가 보이지 않아요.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지금 어느 지점인지 전혀 알 수 없는 이 위기와 난파되어 깨질 것 같은 어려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여러분에게 하신 구원의 약속의 이 말씀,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이 말씀 신뢰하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